올겨울은 진짜 엄청 나오네. 어휴, 오늘 1월 30일입니다. 연휴 마지막, 설날 마지막이고 연휴 내내 못 왔죠. 어휴, 여긴 조금 많이 온 건 아니지만 다른 지방에 비해서 그래서 지금 발목까지 푹푹 빠지네요. 오늘 와봤어요. 궁금해서. 박스 이래가지고 박스 제가 이래갖고 안 하는 거야. 아휴, 이게 뭐예요 이게. 여긴 더 깊이 들어가네. 오, 여기, 오. 설날에 떡국은 많이 드셨나 모르겠네요. 여기, 아우, 느낌이 몇 달 만에 와보는 느낌이에요. 또 3일 연휴 끝나고 뭐 3일밖에 안 됐을 텐데 몇 달 만에 와보는 느낌이에요. 쉬는 게 더 힘들어요, 집에서. 명절이라고 어머니 댁 갔다 오긴 했는데 서울이요. 눈이 그렇게 왔는데 연통에 뭐가 안, 연통에 물이 안 찼네요. 날이 추워서 그런가? 눈이 들어왔어도 이게 연통을 타고 물이 들어와서 이 재가 젖어 있는데 재가 뽀송뽀송하네요. 아휴, 불이나 좀 뗄게요. 아유, 엊그제 같은데 벌써 1월달이 내일이면 이제 마지막이고 내일은 각종 세금 내고 이제 뭐 할 거 하고 다 해야겠죠? 아유.
바빠요, 바빠. 또 거의 한 일주일 잘 쉬었으니까. 또 하긴 내일만 지나면 또 주말이긴 한데. 명절 분위기도 안 났죠, 이번에. 또 항공기 사고도 또 나고. 왜 이렇게 항공기 사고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. 또 미국에서도 또 사고 나고, 오늘 보니까. 우리나라 그 부산 김해공항 그 여객기 화재 사고는 사람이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이죠. 뭐 보나마나 보조 배터리 같은 거에서 불났겠죠. 여행 갈 때 웬만하면 그런 거 챙겨가지 마시고, 챙겨가시더라도 뭐 그 가득 충전해 갖고 가져가지 마세요. 그냥 거기 가서 충전하시고, 뭐 충전 안 한다고 안 폭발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충전을 좀 안 하면 좀 약간 안전하겠죠. 근데 거기서 가방 하나 불났다고 어떻게 그렇게 불이 확 옮겨 붙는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사람들이 비상탈출 좀 잘 했지만은 그 와중에도 그 가방 갖고 내리는 사람들 보셨어요? 신발 신고 그냥, 원래는 이제 신발 벗을 새도 없겠지만 운동화 같은 거는 뭐 상관없겠지만은 뭐 찢어지면 뒷사람 내리다가 다치잖아요. 그리고 그런 건 둘째지만 이제 그 자기 가방 내리느라고 막 그 꺼내고 있으면은 뒷사람이 엉키잖아요. 막 서로 나가려고 밀치고 자빠지고 그러면 아깝더라도 뭐 포기를 해야 되는데 배낭 이런 거 막 메고 내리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다행히 그거 불이 나기 전에, 그리고 크게 나기 전에 다 내렸으니까 다행이지. 큰일 날 뻔했어요, 정말. 오늘 좀 불이나 붙이고 내일부터 또 일해야 되니까 여기다 옹기 좀 펴놔야죠. 했다고.
하는 거 없이 집에서 이제 명절이라고 누워만 있으니까 뭐 한 사는 것 같지도 않고, 아유, 뭐 하고 있나 싶고, 오히려 명절이 기다려지긴 하는데 막상 명절 되면 또 우선 명절 때 공항에 엄청 붐빈다고 하죠. 유튜브에 그 강호의 발바닥이라는 그 유튜버가 계신데, 강호발이라고 하는 강호의 발바닥, 이제 시골에 무슨 인구 소멸이나 뭐 부동산 뭐 이런 거, 이제 뭐 망가진 옛날에 건축 중단된 막 이런 거, 폐허된 건물, 뭐 동네 이런 거 찍으시는 분인데, 그분이 어디 뭐 가서 찍었는데 설날 당일날 찍은 영상인데, 마을에, 시골 마을인데 집은 엄청 많은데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어요. 다 집집마다 문 걸어 잠겨 있고, 아, 진짜 심각하더라고요. 제가 산 여주가 <clears throat> 인구가 12만이거든요. 그 옆에 있는 양평이 이제 13만이고, 자, 그 정도면은 서울로 치면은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노원구에 살았는데, 노원구도 뭐 인구 줄고 있지만은, 근데 거기 60만 원 되거든요. 노원구 상계동에 살다 왔는데, 노원구가 60만인데, 상계동, 여기 여주시가 상계동보다도 못한 거예요. 따지고 보면. 양평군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여기 여주시의 인구의 50%가 거의 이제 65세 이상이라고, 여주시는 아니지만은 저희 금사면, 저번에 공식 통계에 나왔어요. 금사면은 65%, 아니, 65세 이상이 50% 이상 됐다. 45%다. 저희 마을도 지금 저번 때까지는 새마을 지도자가 이제 눈 치우셨는데, 트랙터로. 이번에 트랙터가 또 고장났어요. 그러니까 트랙터가 이제 눈을 못 치우잖아요. 밑에 이제 다 난리 났어요. 노인분밖에 없으시니까 누가 눈을 치울 사람이 없어요. 젊은 사람 몇 명이 그거를 할 수도 없고, 큰 길은 뭐 다 시에서 와서 제설차가 밀고 가니까 됐는데 골목 안길은 그냥 엉망진창이에요. 날씨라도 따뜻했으면 좀 녹았을 텐데. 자, 시골 여름에는 풀과의 전쟁이고 겨울에는 눈과의 전쟁이에요. 뭐 제설차라도 하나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아무튼 그래도 큰일 없이 즐거운 시간 보내셨기를 바래드립니다. 나무도 못하겠네요. 다 눈이 맞아가지고. 올해 계획들은 다 세우셨나 모르겠네요. 이제 설도 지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해야죠. 2월달 계획들 많이 세우시고. 저도 이제 올해 뭐 제 유튜브가 이제 고물 주제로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시골 생활 같은 거 하려고 뭐 만들었던 채널인데 하다 보니까 이제 고물 위주로 하게 됐고, 앞으로도 이제 봄 되면 이제 시골 이야기 이런 거 영상도 많이 올리려고 생각 중이에요. 이제 뭐 제가 여행 유튜버 같은 것도 많이 보고 시골 유튜버 같은 거 많이 보고 하는데, 특히 여행 유튜버 같은 경우는 하시는 분이 많잖아요. 뭐 하기도 좋고, 그리고 또 이제 음악 유튜버들 뭐 이렇게 좀 보고 그러면 이제 뭐 잘하신 분은 잘하시면은 이제 1000명 조금 넘을까 말까 하다가 이렇게 그냥 멈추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
뭐 1,200명 뭐 이렇게 해서 하다가 뭐 영상이 3년 전에 끝났다든지 뭐 이렇게. 그 영상 자체는 좋은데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이 되는데, 그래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이제 올해는 좀 약간 좀 고무를 하더라도 좀 퀄리티 있고, 또 아니면 이제 시골 생활이나 여기 사는 이야기들 좀 재밌게 담아가지고 영상 좀 한번 올려볼게요. 남의 영상 볼 때는 좀 이렇게 10분 넘어가면 이렇게 길어 보는데, 저는 이렇게 쓸데없이 얘기하다 보면 금방 15분, 10분, 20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15분 다 돼가네요. 아무튼 설 인사를 이걸로 대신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계획하신 거 꼭 성취하시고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수님 안 믿는 분도 계시겠지만 상관없어요. 복을 받는 일이니까. 복은 그런 것 같아요. 자기가 빌어주면 그 복이 받을 사람에게는 축복이 되고, 받지 못할 사람, 그릇이 안 된 사람에게는 그 복을 빌어준 게 다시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예요. 남한테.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복을 빌어주는 게 좋은 거예요. 자기한테 어차피 돌아오니까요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